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임영웅 앓이 중이라고 합니다. 오는 12일에 방송이 되는 아내의 맛에서 박영선 장관님이 남편과 함께 출연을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아내의 맛을 통해 남편 이원조 변호사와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하루를 공개한 박영선 장관은 출근 전 미용실에서 머리를 손질하면서도 손에서 휴대폰을 놓지를 않았습니다. 바쁜 아내를 위해 남편 이원조 변호사는 미용실로 빵과 커피를 가져다주며 식사를 챙겨주는 것은 물론 일하는 곳까지 데려다주는 등등 일일 기사로 나서 애정을 과시했는데요. 부부는 이동하는 차 안에서 바로 임영웅 씨의 노래를 흥얼거리는 모습을 보여 임영웅 씨 앓이 중임을 전했습니다. 박영선 장관의 남편은 미스터트롯 방송 당시에 직접 임영웅 씨에게 투표를 했을 정도로 임영웅 씨의 찐팬이라고 하는데요. 남편이 임영웅 씨의 노래를 틀자 박영선 장관 역시 임영웅 씨의 노래를 따라 부르며 히어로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오는 12일 아내의 맛에서 방송이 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관도 반한 임영웅 씨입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인데요. 정동원 군이 임영웅 씨가 만들어준 신발을 자랑했습니다. 정동원 군은 지난 6일 자신의 SNS를 통해 영웅이 형이 직접 그려준 커스텀 신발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사진 속에는 초록색과 검정색으로 그린 호피 무늬의 운동화가 있습니다. 바로 임영웅 씨가 정동원 군을 위해 직접 그린 것이었는데요. 임영웅 씨는 신발 로고에는 초록색을 칠하며 상큼한 색감과 과감한 무늬를 조화시켰습니다. 역시 금손 임영웅 씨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이어서 세 번째 소식인데요. 지난 6일에는 뽕숭아학당의 파트 17 음원이 발매가 되었습니다. 지난달 30일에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 32회에서 트롯맨들이 부른 곡들이 바로 어제 낮 12시에 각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번 앨범에 임영웅 씨의 크리스마스니까를 포함해 총 10곡이 발매가 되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트롯맨들은 제1회 뽕숭아 시상식과 연말 파티로 시청자분들에게 선물 같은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트롯맨들의 유쾌 발랄한 흥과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은 2020년 마지막 수요일 밤을 화려하게 수놓았습니다. 특히 임영웅 씨는 달달한 목소리로 크리스마스니까를 부르며 sweet한 무대를 만들었는데요. 임영웅 씨는 노래뿐만이 아니라 랩 파트까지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만능 엔터테이너의 면모를 과시하기도 했었습니다. 임영웅 씨의 크리스마스니까 안 들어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크리스마스는 지났지만 임영웅 씨의 크리스마스니까 정말 언제 들어도 너무 좋습니다. 자, 이어서 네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의 팬클럽인 영웅시대 with 히어로 창원에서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 내 저소득층 지원을 위해 이웃사랑 성금을 경남사랑복지공동모금회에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새해부터 이어지는 영웅시대 분들의 따뜻한 선한 영향력인데요. 전달식은 모금회 사무국에서 영웅시대 관계자 및 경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 유병설 사무처장 참석하에 진행이 됐습니다. 전달식에 참석한 영웅시대 관계자분은 임영웅 가수의 따뜻한 마음을 많은 분들에게 전달하고 나누기 위해 창원 영웅시대 팬분들의 마음을 모아 기부에 동참하게 되었다. 어려운 코로나 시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되어 감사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선한 영향력으로 지역사회에 따뜻한 온기를 전달하게 되어 고맙다며 감사 인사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한편 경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희망 2021 나눔 캠페인 62일 기간 동안 나눔으로 희망을 이어주세요라는 슬로건으로 진행이 되며 사랑의 계좌 등을 통해 나눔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다섯 번째 소식인데요. 임영웅 씨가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 가수 랭킹에서 2주 연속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임영웅 씨는 지난 12월 28일부터 1월 4일까지 진행된 팬앤스타 12월 다섯째 주 가수 랭킹 투표에서 무려 583만 이상의 표를 얻으며 1위에 올랐는데요. 팬앤스타는 아티스트가 가수 랭킹에서 5주 연속으로 1위를 하면 지하철 2호선 42개역 전광판에서 1위 축하 영상을 상영합니다. 또 10주 연속으로 1위를 하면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기도 하는데요. 특히 지하철 2호선이나 홍대역 등 주요 중심지에 위치한 전광판을 통해 수상 소식을 알리며 다양한 특전을 제공하는데요. 임영웅 씨의 1위 소식에 투표에 참여한 팬들은 팬앤스타 공식 문자 메시지함을 통해 축하 인사를 보냈습니다. 팬앤스타는 더팩트에서 운영하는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로 아이돌 투표 및 전광판 서포트를 진행하며 팬덤의 놀이터로 통합니다. 가수 랭킹과 개인 랭킹 투표는 월요일에 시작되며 아이돌을 좋아하는 팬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임영웅 씨는 수많은 인기 아이돌들을 뚫고 1위를 차지한 것입니다. 한편 임영웅 씨가 사랑의 콜센터에서 빈지게를 열창한 영상이 게재가 되었었는데요. 지난 2일 임영웅 씨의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가 되었던 빈지게 영상은 지난 6일 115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특히 빈지게는 공개가 된 지 3일 만에 100만 뷰를 돌파하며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었습니다. 끝으로 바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성수님의 댓글인데요. 멋지고 멋진 매력적인 인성짱, 날이 갈수록 더욱더 최고로 보석처럼 늘 빛나는 우리 영웅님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시는 별곰님 감사드립니다. 피자 광고 너무 멋졌어요. 갈수록 자랑스럽고 따뜻함이 겸손함이 있는 이쁜 우리 영웅님, 우리나라의 보배이며 우리 모두의 보배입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더욱더 승승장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 축복하며 계속해서 응원합니다. 추운 날씨에 건행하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김정현님의 댓글인데요. 영웅님은 무슨 일이든지 열정적으로 일하는 게 너무 멋져요. 앞날 위해 준비해온 영웅님은 존경의 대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서자월님의 댓글인데요. 매력둥이 임영웅님, 우리들의 최고의 선물 영웅님 응원합니다. 축하합니다. 별곰님 소식 감사합니다. 히어로 건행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강성숙님의 댓글인데요. 별곰님 좋은 소식 감사하고요. 역시 울 히어로는 대단한 가수입니다. 최고입니다. 울 히어로님 감성장인, 어쩌면 이렇게 인간적이지요?
본받을 점과 많은 교훈을 주네요. 영원히 응원할게요. 사랑합니다. 건행웅이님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끝으로 김정숙님의 댓글인데요. 별곰님, 새해에도 우리와 같이 영웅님 소식 많은 방송 기대해봅니다. 영웅님의 인성은 짱이죠. 올 한 해 시작과 영웅님의 활발한 활동을 할 수 있게 언제나 영웅님한테 올인할 거예요. 별곰님 날씨가 추워요. 건강 잘 챙기시고 좋은 방송 기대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